뜯어가지고 또 한번 했습니다. 이야, 죽인다. 네, 초복에는 삼계탕이 최고입니다. 야, 헛개나무하고, 야, 저거 많다.
저벅 저벅.
와, 닭, 토종닭 두 마리. 째. 전복 삼계탕을 해보겠습니다. 예. 이게 전복 삼계탕이네, 그죠?
아, 저쪽 옥수수, 옥수수.
와, 전복 삼계탕. 와. 뜯어가지고 또 한번 했습니다. 이야, 죽인다. 네, 초복에는 삼계탕이 최고입니다.
사람이 하도 많아가. <laughs> 맞아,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.
한 밥그릇에, 아, 전복 한 마리네.
어.
원래 막 초복은 막 완전히 막 제대로 하시네. 아이고. 형수님 성격 화끈하다, 완전히 막.
아니, 형수가 냈나, 저가 사고 하나.
<laughs> 예, 예.